안녕하세요, 차강형 얼굴입니다. 네, 오늘 또 아주 훌륭한 바이크 가지고 나왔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국내 최초 헬멧에 들어가는 방향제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땀으로 인한 꿉꿉한 냄새나 헬멧 내피 세탁이 불편하셨던 분들, 가격도 저렴하고 헬멧 안 내피 안에 끼우기만 하면 돼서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 향기나는 헬멧 쓰고 라이딩 스타일을 바꿔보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할리데이비슨의 헤리티지클래식114 모델입니다. 2021년식이고 주행거리가 7900km인데요. 보시다시피 너무 훌륭한 상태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차의 특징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헤리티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소프트테일 계열 중에서도 상위 트림에 속해 있는 바이크이기도 합니다. 가장 할리다운 할리라고 한다면 바로 이런 바이크를 칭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파츠들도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죠. 다음으로 엔진 가드와 함께 하위에 peg 장착되어 있고요. saddlebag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멀티 등받이 장착되어 있죠. 시속기어 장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사이드 스탠드 연장 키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그립도 바꿔놓은 모습 볼 수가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거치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포지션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편안하게 바닥에 발이 착지가 되는 모습 볼 수가 있죠. 발판에 발을 올렸을 때 이런 느낌의 포지션으로 아주 편안한 승차감이 나오게 되고요. 하이웨이 peg에 발판 올리면 편안하게 쭉 뻗고 타는 이런 포지션이 나온다는 점 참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이웨이 peg는 자신의 포지션의 기호에 맞게 조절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세레머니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7900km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의 신차급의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죠. 기본적으로 ABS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 스마트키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3, 2, 1, GO! 사운드 아주 훌륭합니다. 주행거리가 7000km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 수준의 엔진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죠. 잡소리가 전혀 없고 일정합니다. 순정 머플러임에도 불구하고 고동감 있는 사운드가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하자와 소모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프론트 타이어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90% 이상 남아있네요. 뒤쪽으로 보실게요. 뒷타이어 역시 90% 이상 남아있고요. 뒷 브레이크 패드 90% 이상 남아있습니다. 소모품 타이어를 비롯해서 패드까지 너무 훌륭하게 남아있습니다. 전혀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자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프론트 포크 깨끗하죠? 휠 역시도 아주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진가드 쪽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음 상태 거의 뭐 신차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전혀 흠잡을 곳이 없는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름 탱크 역시 마찬가지고요. 머플러 안 보이는 아래쪽으로 해서 가볍게 찍혔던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거의 티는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네, 여기 뒤쪽으로는 깨끗하네요. 반대편 새들백 가드 깨끗합니다. primary cup 아래쪽 역시 가볍게 꽁했던 흔적은 있습니다. 티는 거의 나지 않지만 이 정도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엔진룸 상태 훌륭하죠. 기름 탱크도 너무 깨끗한 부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의 헤리티지클래식114 모델입니다. 2021년식이고 주행거리가 7900km입니다. 블랙박스를 포함해서 아주 훌륭하게 옵션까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때 곳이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750만원입니다. 헤리티지클래식114 모델 키로수가 짧고 깨끗한 모델을 찾고 있다면 이 차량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